자, 오늘은 괴물 사냥꾼 키우기 잠재 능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잠재 능력 옵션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서 알아봤더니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세팅이 있더라고요. 대표적으로 두 가지 분류로 나누어지는데요. 첫 번째 세팅은 스테이지 등반 세팅입니다. 스테이지를 등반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옵션 두 가지는 바로 공격력하고 생명력을 올려주는 건데요. 이 두 개 옵션 말고도 치명타 확률, 치명타 데미지, 그리고 또 슈퍼 치명타 확률 등으로 딜을 올려줄 수가 있고, 그리고 생명력 회복, 저항력으로 생존력을 올려줄 수도 있겠죠. 하지만 현재 가장 추천되고 있는 옵션은 옵션 공격력하고 옵션 생명력입니다. 이는 랭킹에 올라와 있는 사람들의 잠재 능력만 봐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옵션 생명력 또는 옵션 공격력으로 이렇게 고루고루 세팅을 해놓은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이 사람도 똑같죠. 옵션 생명력, 공격력. 이로써 랭커들은 옵션 공격력, 생명력을 사용하고 있다는 게 증명이 되었고요. 때문에 우리도 옵션 생명력, 공격력 위주로 스테이지 등반용 세팅을 만들어 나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방치형 세팅인데요. 방치형 세팅에서는 요 골드 획득량하고 경험치 획득량을 대부분 세팅을 해놓습니다. 자, 이 또한 랭커들의 옵션을 보면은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데, 자, 보게 되면은 스테이지 경험치 획득량, 스테이지 골드 획득량 이런 식으로 골고루 세팅을 해놨죠. 자, 랭킹 2등도 경험치 골드 세팅, 랭킹 3등도 경험치 골드 세팅. 자, 그러다가 간혹 경험치 획득량만 세팅해 놓은 사람들도 볼 수가 있긴 합니다. 일단은 골고루 세팅해 놓는 게 좋아 보이기 때문에 저도 스테이지 골드랑 경험치 위주로 세팅을 해가려고 하거든요. 자, 그렇다면 저도 한번 세팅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옵션 생명력 이거 A등급 떴기 때문에 잠금 하나 세팅을 해주고 재설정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쭉 돌리다 보면은 현재 내 기준 최고 등급이 나왔을 경우 이렇게 경고 안내가 뜨거든요. 옵션 한번 확인을 해보고 또 돌려주면 됩니다. 요 마법 수정이 굉장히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초반에는 어느 정도 타협이 필요하긴 하죠. 자, 요렇게 첫 번째 세팅 해주고 천천히 바꿔 나가주면 될 것 같긴 합니다. 현재 저도 B등급이 최고일 때 골드 획득량을 맞춰 놨었는데, 자, 요렇게 쭉 돌려주면서, 와, 마법 수정 엄청나게 빨리 나는데. 자, 그런데 마법 수정 아낄 필요가 없죠. 마법 수정을 사용한 만큼 요 경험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결국에는 어떻게든 전부 사용을 해주긴 해야 됩니다. 자, 경험치 획득량 2개 세팅 완료. 자, 나머지, 자, 경험치 획득량 <laughs> 3개, 아, 골드도 하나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일단은 요렇게까지 하면서, 오, 옵션 생명력까지. 자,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세팅을 해봤습니다. 결국에 우리는 두 가지 조합을 세팅해 나가면 되겠죠. 첫 번째는 옵션 공격력, 옵션 생명력을 세팅해서 스테이지 등반용으로 사용을 하고, 두 번째는 스테이지 경험치 그리고 스테이지 골드 획득량을 올려서 방치할 때 사용을 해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오프라인으로 방치하는 것보다 온라인으로 방치를 해주는 게 훨씬 보상이 많기 때문에, 또한 몬스터 처치 보상도 온라인으로 해놔야지 빠르게 차거든요. 때문에 가능하면은 최대한 온라인으로 방치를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잠재 능력 알아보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죠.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